그래서 이렇게 이제 고객 분석이 끝나게 되면 벤치마킹을 해야 되는데, 언제나 그렇듯 그 새로운 건 없잖아요. 그래서 다른 사이트들을 참고를 하게 됩니다. 근데 이렇게 이제 벤치마킹을 하다 보면 무제한적으로 벤치마킹을 할 수가 있는데, 사실 이제 그렇게 하기보다는 뭐 주제가 비슷한 사이트 세 개, 아니면 그 다음에는 뭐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세 곳 정도, 그리고 그냥 마음에 드는 사이트 두 곳 정도 해서 한 여덟 개의 사이트 안, 안으로 벤치마킹을 하거나 좀 레퍼런스를 찾으시면 좀 좋고요. 벤치마킹 보고서를 만들 때 사실은 되게 중요한 거는 이유를 명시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추상적이더라도 나는 이 사이트가 그냥 마음에 듦이라고 해도 그냥 마음에 듦, 이런 이유 같은 거를 명시를 해두시는 게 되게 좋고요. 그래야 이제 저희가 기획을 하던 제작을 하던 아니면 제작을 맡기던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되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이런 이제 레퍼런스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잘 만들고 있는지 점검할 때도 어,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벤치마킹을 해보시는 거를 좀 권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어, 목표에 대해서 구체적인 설계가 끝나고 고객, 사용자에 대해서 어느 정도 분석이 끝났고, 그리고 그 다음에 벤치마킹을 하면서 어, 다른 사이트 그리고 특정 주제에 따른 트렌드와 같은 게 어, 분석이 끝나셨다면, 자, 이제는 우리 웹사이트를 채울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설계가 그 다음 단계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이 웹사이트를 어디로 가게 할 것인가 대략적인 방향이 결정이 됐으면 이제는 웹사이트를 무엇으로 채울지 어, 결정을 해야 되는 단계가 들어오게 됩니다. 컨텐츠 설계를 할 때, 음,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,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방법은 그냥 컨텐츠 리스트를 최대한 많이 나열을 하-, 해보는 게 저한테 좀 효과적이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현재 우리 단체가 가지고 있는 컨텐츠, 뭐 브러쉬로 만든 글이 있을 거고요. 그런 글 같은 것도 다 작성을 하고, 단체 소개글, 프로젝트 글, 그리고 심지어 어느 지원서에 냈던 글들 들이 분명히 많이 가지고 계실 건데 그런 컨텐츠도 다 나열을 하고요. 그리고 우리 단체가 찍었던 회원 사진, 프로젝트 진행 사진, 활동 사진, 영상, 이런 것들도 다 나열을 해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으로는 어, 많이 까먹을 수 있는데 회원 목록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컨텐츠 중에 하나입니다. 제가 이제 대표 회원 뭐 이렇게 해놨는데 어, 회원 목록도 사실상 그 비영리단체에 어떤 기부를 하게 될 때 어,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서 어, 회원 목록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컨텐츠 중에 하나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웹사이트를 만들었으니까 새롭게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뭐 영상, 이미지도 있고, 그리고 보통 여기에서 많이 들어가는 게 벤치마킹을 하게 되면 어 저런 식으로 컨텐츠를 발행하네, 어 저런 주제가 인기가 많네 라는 것들이 많이 발견이 돼요. 그래서 그렇게 벤치마킹을 하면서 가지고 오고 싶은 것들, 그런 컨텐츠들도 다 나열을 해 줍니다. 근데 이렇게 컨텐츠를 나열을 하게 될 때 어, 가장 중요한 거는 속성이라고 제가 해놨는데, 속성하고 주기, 이게 이제 몇 번 발행이 되는지, 일주일에 몇 번 하는지, 아니면 한 달에 몇 번 하는지, 어, 이런 것들을 명시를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명시된 컨텐츠들을 이후에 저희가, 저희가 설계를 통해서 배치하고 배열하고 할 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참고할 수 있게 속성이나 주기 등을 나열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컨텐츠를 설계한다라고 했을 때 간과할 수 있는 컨텐츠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사람에 관한 건데요. 그러니까 저희가 팀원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다라는 거 컨텐츠가 될 수도 있고, 만약에 조합이라고 하시면 조합원, 아까 말씀드렸던 회원 목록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파트너, 우리가 지금 어떤 파트너들과 같이 할 수 있, 하고 있다, 이런 것도 다 컨텐츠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그리고 최근에는 뭐 데이터 분석 뭐 이런 것들이 중요시 되면서 숫자에 대해서도 좀 컨텐츠로 많이 어, 다루는 추세이긴 합니다. 예를 들면 단체 회원수, 아니면 뭐 조합원 가입수, 뭐 일 년에 컨텐츠를 몇 개 발행했는지, 우리가 일 년에 모금에, 모금을 어느 정도 했는지, 그리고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 수 같은 것들도 컨텐츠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고요. 어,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이제 시작한 지 별로 안 됐는데, 어, 가입원 수나 뭐 이런 게 별로 없어서 좀 그렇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있는데, 저희 이제 구구컬리지도 별로 안, 되, 안 되긴 했는데, 이럴 때는 그 수라는 거를 퍼센테이지로 바꾸거나, 그러니까 뭐 회원수로 표시하는 게 아니라 얼마 연마다 일 년마다 뭐 증가하는 회원수로 변경을 한다든지 라는 식으로 약간의 이제 변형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숫자 또 컨텐츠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특히 숫자로 된 컨텐츠 같은 경우는 홍보 영상을 만들거나 어떤 페이지를 만들 때 요긴하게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두시고 어, 기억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열이 된 컨텐츠를 다음으로 진행해야 될 거는 분류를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분류하고 그룹화하는 거가 되겠는데요. 이렇게 분류하고 그룹화된 컨텐츠들은 나중에 저희가 이제 페이지에 정보들을 배치할 때 요긴하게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. 분류를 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어떤 기준을 두고 분류를 하는 건데, 예를 들면 그 주제별로 분류를 해본다던가 아니면 작업별로 분류를 해본다던가 아니면 사용자별로 분류를 해보는 겁니다. 아니면 컨텐츠 위치로 분류를 할 수도 있는데, 주제로 예를 좀 들어드리면 어, 단체 소개, 프로젝트, 프로그램 뭐 요렇게 컨텐츠들을 분류를 할 수가 있고요. 작업이라고 해보면 뭐 구독하기, 후원하기, 대관 신청하기 뭐 요렇게 작업별로도 구별이 가능할 겁니다. 그리고 사용자별로 한번 해보면 사이트에 가보시면은 뭐 퀵 링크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건데, 그런 것들이 이제 사용자별로 분류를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자주 찾는 서비스라든지 사용 방법이라고 하든지, 그 사용 방법은 새로운 손님, 새로운 회원분들을 위해서 컨텐츠를 분류를 한 거, 한 게 되겠고, 자주 찾는 서비스 같은 경우는 많이 오시는 회원분들을 위해서 분류를 하는 거겠죠. 그 다음에는 컨텐츠 위치별로는 제가 이제 외부 링크라고 적어놨는데, 뭐 페이스북 링크라든지 아니면 인스타그램 링크라든지 웹사이트에서 생산이 되는 컨텐츠가 아니라 외부에서 생산이 되는 컨텐츠를 생각하시면 되겠고, 간단하게 이렇게 네 가지로만 분류를 좀 하셔도 어느 정도 분류가 좀 되실 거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대체적으로 한번 기준별로 어, 그룹화를 한번 해보게 되면, 그러니까 밑에는 제가 이제 뭐 이렇게 저희 컨텐츠가 프로그램이 있고 프로젝트가 있고 공지사항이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다 있다라고 나열을, 나열을 했다라고 치면은 그 밑에는 저희가 이제 이거를 제가 주제별로 그룹화를 해본 겁니다. 근데 이런 식으로 후원과 관련된 것들은 후원 방법, 후원 회원, 후원금 이렇게 하나를 그룹화를 할 수도 있고요. 뭐 팀원, 이사회, 운영위원 요거는 뭐 사람 단위로 뭐 이렇게 그룹화를 할 수도 있고, 단체 소개와 관련된 컨텐츠들을 이렇게 하나를 묶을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뭐 문의하기와 관련된 콘텐츠들을 이렇게 묶으실 수가 있습니다.
그룹화를 할 때 사실은 중요한 거는 그 너무 정확하게 하려고 하지 않는 게 사실은 포인트입니다. 그러니까 이 단계에서 막 명확한 기준을 세우시려고 하다 보면 되게 어, 혼란이 많이 와요. 어렵기도 하고요. 그리고 어떤 하나의 콘텐츠가 여러 개 분산 배치될 수도 있어서 어, 요 그룹화를 해보는 거는 아, 대체적으로 우리 사이트에 아니면 우리 단체의 컨텐츠들이 아, 이렇게 묶음으로 구성이 되고 있구나라는 거를 좀 판단하실 수 있게 그런 거를 하기 위해서 이제 그룹화를 해보는 거라서 너무 이렇게 명확한 기준을 하지 않으셔도 된다. 그리고 되게 뭉뚱거려서 이렇게 어, 중복돼도 된다라는 거를 명심하시고 일단은 그룹화 해보는 거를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거를 좀 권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는 그 labeling이라고 하는 작업인데요. 요거는 뭐 저희가 이제 레이블, 라벨 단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그룹화한 컨텐츠들의 이름을 붙이는 행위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labeling을 저희가 이제 그룹화된 거, 뭐 후원 방법, 후원 회원, 후원금은 후원이라고 labeling 혹은 뭐 labeling이라고도 하는데요. 이름을 한번 붙여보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름을 붙이게 되면 조금 더 어, 이 단계에서 조금 더 명확해질 수가 있어요. 요 저희가 그룹화된 거에 대해서. 그러면서 아마 어, 요거는 중복으로 배치됐는데 요것보다는 다른 그룹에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? 라는 게 여기서 조금 더 명확하게 드러나거든요. 그래서 어, 이전 단계에서 그룹화를 좀 기준을 약화해서 좀 했다라고 한다면 labeling, 이름을 붙이면서 조금 더 어, 명확하게 그룹화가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름이 붙은 것들은 나중에 뭐 내비게이션이나 뭐 이런 메뉴 등을 만들 때 사용이 되기 때문에 어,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시면 더 명확하게 들어와지고요. 그리고 이렇게 이제 그룹에 이름이 붙기 때문에 더 한 번에 어, 전체적인 컨텐츠 파악하기가 훨씬 쉽고요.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한번 labeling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룹화도 했고 그 그룹마다 이름도 붙였으면 그 다음에 할 거는 사실상 이제 이, 이걸 하기 위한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각 컨텐츠별로 우선순위를 좀 설정을 하는 건데, 우선순위라는 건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. 그래서 저희가 사용자와 제작 목적에 맞게 어, 그룹화된 컨텐츠를 다듬어야 되는데, 각각의 컨텐츠 옆에 우선순위와 뭐 중요도를 명시를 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저희가 뭐 센터 소개가 있고 프로젝트라는 컨텐츠가 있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뭐 우선순위 A, 뭐 센터 소개는 우선순위 A 마이너스 뭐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할 수도 있고요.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임의로 우선순위를 매긴 거고, 이거는 이제 편하신 대로 작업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그게 있어요. 여기에서 명확해지는 건 저희가 그러니까 제작 목적에 맞게 우선순위를 나타내는 거잖아요. 사용자에 맞게. 그러면서 아, 우리 단체 컨텐츠, 컨텐츠 중에서 주 컨텐츠는 무엇이고 부가적인 컨텐츠는 무엇이고, 그럼 그렇게 약간 분류가 많이 되고, 그거에 따라서 우리는 어떤 콘텐츠를 많이 만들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도 아마 감을 잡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우선순위가 설정이 되게 되면 나중에 페이지 작업을 하게 될 때, 페이지는 사실상 한계가 있잖아요. 물론 저희가 이제 웹사이트 페이지 같은 경우는 스크롤이 무한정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굉장히 길게 작성을 할 수도 있지만, 어, 여러분도 그러시고 저도 그렇지만 길면 안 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한계가 있는 페이지 내에서, 어, 우선순위가 중요한 정보들을 위로 배치하는 거에 대해서 고려를 하게 될 때 요런 이제 우선순위가 설정한 대로 좀 배치를 하게 되면 조금 더 명확한 부분들이 생겨나게 됩니다. 그래서 우선순위까지 좀 설명을 드렸으면 그 다음으로는 컨텐츠 작성 팁을 조금 드리면, 요건 이제 비영리단체 분들한테 해당이 좀 될 것 같고 아마 홍보 컨텐츠 이런 거 만드실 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, 제가 주로 이제 컨설팅을 하거나 이제 외주 작업을 하게 될 때 여쭤보는 것 중에 하나예요. 어, 회원분들이 많이 있으신 비영리 단체분들 같은 경우는 주요 콘텐츠 만드실 때 회원 인터뷰를 한 번쯤은 진행해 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음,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거는 가장 최근에 가입한 회원분들 위주로 좀 인터뷰를 하면 좋다라고 느끼고 있고요. 그분들 대상으로 가입한 이유라든지, 그리고 이제 이런 가입한 이유를 답변을 해주시면 보통 이제 이런 게 홍보 문구, 카피 문구로 들어간다거나 그 주요 텍스트로 작성을 하기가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뭐 여쭤보는 거죠. 단체 소개 중에 기억나는 단어나 혹은 문구 같은 거, 그런 거 있으시면은 그게 이제 주요 문구로 채택이 되고요. 가장 인상 깊었던 프로젝트 같은 것들을 여쭤보게 되면 사실은 그 요런 프로젝트 때문에 후원을 하셨다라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저희가 만약에 홍보 페이지, 후원 페이지를 만든다라고 했을 때 어떤 걸 우선순위에 두어야 하는가라는 것들이 이런 거를 인터뷰를 통해서 어, 드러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물론 추천해 드리는 거는 뭐 가장 최근에 가입한 회원이긴 하지만 사실은 가장 오래 활동한 회원분들을 하셔도 어, 굉장히 중요한 컨텐츠들, 그리고 말, 텍스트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, 아직 뭐 후보, 그 후원 페이지나 홍보 페이지를 만들지 않으셨다라고 하면은 시간을 좀 내셔서 어, 회원 인터뷰를 좀 진행하시면 정말 어, 기존의 그 단체에서 좋다라고 생각하는 부분과 좀 다를 수도 있다.
라고 좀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진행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정보와 관련해서 컨텐츠에 관련해서 우선순위라는 거를 다 배치가 완료가 됐으면 그 다음에는 조금 더 웹사이트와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정보 분류가 끝나게 되면 그 컨텐츠에 그 이름까지 붙여지게 되면은 저희가 하나의 사이트 안에서 어떤 컨텐츠들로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, 가장 첫 번째로 해봐야 되는 게 뭐냐면 어, 이동을 디자인한다라고 하는데 그런 걸 이제 내비게이션이라고 합니다. 내비게이션이라는 거를 좀 디자인을 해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저희가 이거는 제 사이트를 보면서 구글컬리 사이트를 보면서 얘기를 해드리면 맨 위쪽에 있는 이렇게 클릭을 하면 이동할 수 있는 거, 이런 것들을 내비게이션이라고 하는데, 이 내비게이션 하나하나가 저희가 컨텐츠로 그룹화했던 것들을 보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어, 이동에 대한 고려, 디자인 설계를 하는 거를 내비게이션이다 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전체적인 컨텐츠에 대해서도 구상을 좀 하실 수 있다 라는 거를 좀 설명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좀 뭐 예시인데, 어, 아까 뭐 그룹화 됐으면은 뭐 이렇게 단체 소개 사람들 공지와 같이 요거 하나를 뭐 내비게이션 하나로 둘 수도 있고요. 뭐 주제별로 하나 묶은 거, 그리고 외부 링크로 하나 묶은 거, 아니면 뭐 기능별로 하나 묶은 거, 이렇게 해서 세 개, 세 가지의 이동 경로를 설정을 할 수 있는 예시 같은 것들을 이렇게 내비게이션을 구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컨텐츠가 분류가 되고 우선순위가 된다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이동할 것인가에 대한, 어떻게 이동을 보여줄 것인가에 대한 기획을 좀 해보셔야 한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.